팔란티어는 이천삼 년 설립된 이래로 정부와 민간 기업을 대상으로 강력한 데이터 분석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대표 플랫폼으로는 다들 아시다시피 파운드리, 고담, 아폴로가 있는데요. 최근 일 년간 팔란티어의 주가는 삼백오십 퍼센트가량 올랐습니다. 팔란티어의 최근 주가 급등은 여러 긍정적인 소식과 시장 기대에 의해 촉발되었습니다. 주요 원인을 살펴보자면 첫 번째는 에이아이 플랫폼의 상업적 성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팔란티어는 자사의 에이아이 플랫폼을 통해 기업과 정부 기관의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특히 이십삼 년 출시된 에이아이피는 자율 운영 및 예측 분석에서 큰 성과를 거두며 기업 고객의 수요를 끌어올렸고 이십사 년 업그레이드와 확장된 기능 발표를 하며 상승에 기여했는데요. 또한 최근에는 미 국방정보국과의 이억 이천만 달러 규모의 계약을 체결 및 제약사들과의 협력을 통해 생명과학 연구에서 데이터 분석의 중요성을 입증했습니다. 대표적으로 팔란티어의 플랫폼은 임상시험 데이터를 분석하여 신약 개발 시간을 단축시키는 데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메인 플랫폼의 상업적 성공은 팔란티어의 재무와 미래 가능성을 보장해 주었고, 정부 계약 확대 및 제약사들과의 파트너십 및 성공적인 결과들은 상업성뿐만 아닌 정부와의 안전한 미래 가능성과 다양한 분야에서도 영향을 끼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투자자들과 기업의 고객들에게 큰 기대감을 주었습니다. 팔란티어는 현재 기술력을 기반으로 새로운 시장으로의 확장을 계획 중입니다. 특히 헬스케어, 금융, 에너지 산업에서의 에이아이 솔루션 활용이 기대됩니다. 그러나 팔란티어에게는 데이터 보안 및 윤리적 사용 문제와 같은 잠재적 리스크를 철저히 관리할 필요가 있으며, 이는 장기적인 투자 가치를 높이는 요인이 될 것이며 팔란티어를 더욱더 이 시장의 선도기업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제가 운영 중인 채널에서는 팔란티어뿐만 아니라 글로벌 투자를 위한 미국 주식과 해외 선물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무료로 운영 중이며 뉴스 정보와 시황 관점, 종목 추천 등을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이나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채널 링크를 통해서 입장하시거나 저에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